안녕하세요. 용미TV입니다. 라면 먹어도 건강 나빠지지 않는 방법입니다. 오늘 알려드립니다. 라면 2개에 물 1100ml 붓습니다. 가루 스프 넣어줍니다. 건더기 스프 넣어줍니다. 강황가루 1티스푼 넣어주세요. 버섯, 애호박, 대파 넣어줍니다. 물이 끓으면 라면 2개 넣어주세요. 라면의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은 안 좋습니다. 몸속 염증을 만들고 혈관을 망가뜨립니다. 라면을 뒤집어줍니다. 강황이 트랜스지방 부작용 없애줍니다. 꼬들꼬들한 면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합니다. 딱 2분만 끓입니다. 라면에 넣은 강황은 이런 점이 좋습니다. 트랜스 지방 때문에 망가진 몸 복구하는데요. 혈관을 정상으로 돌려놓습니다. 트랜스 지방은 염증을 일으킵니다. 몸속 염증을 없애줍니다. 각종 혈관성 질환을 막아주는데요. 뇌졸중 막아줍니다. 심장병 막아줍니다. 뇌출혈 막아줍니다. 혈관 혈전도 막아줍니다. 애호박에 칼륨이 많습니다. 고혈압을 막아줍니다. 그래서 나트륨 배출해줍니다. 새송이 버섯은 지방 분해하는데요. 라면 먹으면 지방이 축적됩니다. 내장 지방을 분해합니다. 콜레스테롤까지 내려줍니다. 면역력도 올려주고요. 라면 부작용을 없애줍니다. 각종 부작용을 없애줍니다. 강황은 고지혈증 막아줍니다. 라면 먹으면 소화 안 되는데요. 소화를 촉진해줍니다. 뇌 염증 감소시키는데요. 치매 예방합니다.
인지기능 좋아지게 합니다. 암 예방에도 좋습니다. 그래서 라면 먹을 때 같이 먹어야 합니다. 강황 한 티스푼 넣고 애호박 한 조각 넣습니다. 새송이 버섯까지 한 개도 넣어보세요. 라면을 먹어도 건강 나빠지지 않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드립니다.